오늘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8장 30절에서 35절까지입니다. 말씀 제목은 하나님 중심의 삶이며 오늘의 요절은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여호수아 8장 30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장 30절에서 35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 성을 정복한 후 에발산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율법을 낭독하는 경건한 의식을 거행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예배하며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모여 모세의 율법을 낭독하였습니다. 31절에 여호수아가 전쟁의 와중에서 철 연장으로 다듬지 않은 새 돌로 제단을 만들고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상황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오히려 더 경건하게 예배를 드리기 위함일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을 사는 우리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인데 그것이 곧 경건한 예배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들은 전쟁의 승리나 성공보다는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더 중요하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삶으로 진정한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의 승리가 자신들의 용맹이나 전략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고백하면서 감사하는 생활이야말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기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모든 영광을 자신이 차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돌릴 때 새로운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 사는 현대인들은 정말 중요한 정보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어둡고 혼탁한 사회 속에 사는 우리에게 유일한 등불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